삶은 매우 단순하다. 내가 내뿜는 것은 다시 나에게로 돌아온다. 오늘 나는 사랑을 주기로 선택한다. 삶은 매우 단순하다. 내가 내뿜는 것은 다시 나에게로 돌아온다. 오늘 나는 사랑을 주기로 선택한다. 나는 사랑으로 둘러싸여 있고 모든 것이 좋다. 나는 사랑으로 둘러싸여 있고 모든 것이 좋다. 나는 내 자신을 대할 때마다 편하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도 편히 지낸다. 나는 내 자신을 대할 때마다 편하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도 편히 지낸다. 내 감정을 표현할 때 나는 안전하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내 감정의 불을 고요하고 평화롭게 밝힐 수 있다. 내 감정을 표현할 때 나는 안전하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내 감정의 불을 고요하고 평화롭게 밝힐 수 있다. 나는 나를 진정으로 사랑해주는 사람들과 즐겁고 친근한 관계를 맺는다. 나는 나를 진정으로 사랑해주는 사람들과 즐겁고 친근한 관계를 맺는다. 나는 사랑의 눈으로 명확히 보기 시작했고 내가 보는 것을 사랑한다. 나는 사랑의 눈으로 명확히 보기 시작했고 내가 보는 것을 사랑한다. 나는 사랑과 기쁜 것들을 받을 자격이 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은 삶이 나에게 제공해 주어야만 하는 것이다. 나는 사랑과 기쁜 것들을 받을 자격이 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은 삶이 나에게 제공해 주어야만 하는 것이다. 사랑은 찾아온다. 나는 절망적으로 사랑을 갈구하는 대신 완벽한 시간에 완벽한 공간에서 그 사랑이 내게 오도록 허락한다. 사랑은 찾아온다. 나는 절망적으로 사랑을 갈구하는 대신 완벽한 시간에 완벽한 공간에서 그 사랑이 내게 오도록 허락한다.
사랑은 어디에나 있고 내 세상을 채우는 것은 기쁨이다. 사랑은 어디에나 있고 내 세상을 채우는 것은 기쁨이다. 나는 아름답고 모든 사람들이 나를 사랑한다. 나는 어디를 가든지 사랑의 인사를 받는다. 나는 아름답고 모든 사람들이 나를 사랑한다. 나는 어디를 가든지 사랑의 인사를 받는다. 내가 맺고 있는 모든 관계는 안전하다. 나는 많은 사랑을 주고받는다. 내가 맺고 있는 모든 관계는 안전하다. 나는 많은 사랑을 주고받는다. 나는 항상 좋은 대우를 받는다. 나는 항상 좋은 대우를 받는다. 나는 내 삶에 있는 모든 사랑에 감사한다. 나는 그 사랑을 어디에서나 발견할 수 있다. 나는 내 삶에 있는 모든 사랑에 감사한다. 나는 그 사랑을 어디에서나 발견할 수 있다. 나는 모든 두려움과 의심을 날려버린다. 나에게 삶은 쉽고 단순하다. 나는 모든 두려움과 의심을 날려버린다. 나에게 삶은 쉽고 단순하다. 나는 나 자신을 위해 스트레스 없는 세상을 만든다. 나는 나 자신을 위해 스트레스 없는 세상을 만든다. 나는 목 근육을 모두 이완시키고 내 어깨에 있는 어떤 긴장도 다 내려놓는다. 나는 목 근육을 모두 이완시키고 내 어깨에 있는 어떤 긴장도 다 내려놓는다. 나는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쉰다. 나는 내 자신이 숨을 쉴 때마다 더욱더 이완되고 있음을 발견한다. 나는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쉰다. 나는 내 자신이 숨을 쉴 때마다 더욱더 이완되고 있음을 발견한다. 나는 능력 있는 사람이다. 나에게 오는 어떤 것이라도 잘 다룰 수 있다. 나는 능력 있는 사람이다. 나에게 오는 어떤 것이라도 잘 다룰 수 있다. 나는 능력 있는 사람이다. 나에게 오는 어떤 것이라도 잘 다룰 수 있다. 나는 중심이 잡혀 있고 나 자신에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 날이 갈수록 안전함을 느낀다.
나는 중심이 잡혀 있고 나 자신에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 날이 갈수록 안전함을 느낀다. 나는 화를 잘 평정하고 감정적으로 균형을 잘 맞춘다. 나는 화를 잘 평정하고 감정적으로 균형을 잘 맞춘다. 나는 내 자신을 대할 때마다 편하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도 편히 지낸다. 나는 내 자신을 대할 때마다 편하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도 편히 지낸다. 내 감정을 표현할 때 나는 안전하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내 감정의 불을 고요하고 평화롭게 밝힐 수 있다. 내 감정을 표현할 때 나는 안전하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내 감정의 불을 고요하고 평화롭게 밝힐 수 있다. 나는 친구, 가족, 동료들과 멋진 관계를 유지한다. 나는 그것에 대해 감사한다. 나는 친구, 가족, 동료들과 멋진 관계를 유지한다. 나는 그것에 대해 감사한다. 나는 재정 상태에 대해서 편안하다. 나는 항상 제때에 청구서 요금을 지불할 수 있다. 나는 재정 상태에 대해서 편안하다. 나는 항상 제때에 청구서 요금을 지불할 수 있다. 재정적인 안전이 나를 편안하게 해주고 나의 미래에 대해 좋게 느끼게끔 해준다. 재정적인 안전이 나를 편안하게 해주고 나의 미래에 대해 좋게 느끼게끔 해준다. 나는 항상 가정과 직장에서 사랑 가득한 환경에 놓여 있다. 나는 항상 가정과 직장에서 사랑 가득한 환경에 놓여 있다. 나는 하루에 일어나는 어떤 문제라도 잘 다룰 수 있는 내 안의 힘을 믿는다. 나는 하루에 일어나는 어떤 문제라도 잘 다룰 수 있는 내 안의 힘을 믿는다. 나는 어린 시절의 두려움을 다 날려버린다. 나는 안전하고 힘있는 사람이다. 나는 어린 시절의 두려움을 다 날려버린다. 나는 안전하고 힘있는 사람이다. 내가 긴장을 느낄 때면 그것은 나의 몸의 모든 근육세포들을 이완시키라는 신호라는 것을 기억하고 내 몸의 모든 조직세포들을 이완시킨다.
내가 긴장을 느낄 때면 그것은 나의 몸의 모든 근육세포들을 이완시키라는 신호라는 것을 기억하고 내 몸의 모든 조직세포들을 이완시킨다. 나는 내 몸과 마음에 있는 부정적인 생각들을 내보낸다. 나는 내 몸과 마음에 있는 부정적인 생각들을 내보낸다. 나는 변화에 직면할 때 내면을 고요하게 유지할 힘이 있다. 나는 변화에 직면할 때 내면을 고요하게 유지할 힘이 있다. 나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하는 중이다. 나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하는 중이다. 나는 기꺼이 배운다. 배우면 배울수록 나는 더 많이 성장한다. 나는 기꺼이 배운다. 배우면 배울수록 나는 더 많이 성장한다. 내가 나이가 몇 살이 되든 나는 항상 더 많이 배울 수 있고 자신감을 가지고 잘 배운다. 내가 나이가 몇 살이 되든 나는 항상 더 많이 배울 수 있고 자신감을 가지고 잘 배운다. 나는 눈을 감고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 그리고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 좋은 것들을 호흡한다. 나는 눈을 감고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 그리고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 좋은 것들을 호흡한다. 나는 모든 두려움과 의심을 날려버린다. 나에게 삶은 쉽고 단순하다. 나는 모든 두려움과 의심을 날려버린다. 나에게 삶은 쉽고 단순하다. 나는 하루에 일어나는 어떤 문제라도 잘 다룰 수 있는 내 안의 힘을 믿는다. 나는 하루에 일어나는 어떤 문제라도 잘 다룰 수 있는 내 안의 힘을 믿는다. 나는 내 삶에 감사한다. 나는 내 삶에 감사한다.